국가도 하나의 개인으로 이 아상이 엄청 커져 버리면은 이렇게 전쟁이 일어나는구나 이런 생각을 들게 됐습니다.
그게 이제 빠라마타적으로 본다는 것은 아주 작게 보는 걸 말하거든요. 세부적으로. 그게 이제 하나의 개인. 음, 개인의 그 아만, 아상, <coughs> 로바, 집착, 욕망. 거기에서 다 빚어져서 나와서 그래요. 음? 예, 예를 들면, 아흔아홉 개 가진 사람이 그 하나를 채워가지고 백 개를 채우려고 하는 그런 마음들을 그래서 침범하고 전쟁을 일으키고 그런단 말이에요. 그와 똑같은 거예요. 그 마음 하나를 채우려는 그 욕심 하나가. 음. 그런데 <clears throat> 참 그래서 불교의 가르침이 뭐 보통이 아닙니다. 음? 음. 이 불교의 가르침은 그 너 하나만 깨닫고 말아라 그런 게 아니에요. 그걸 뭐 소승은 너 하나만 깨닫고 말아라고 한다고 막 그러는 그게 아니라고요. 그 하나가 깨달으면 전체가 되는 거예요. Understand? 음. 한 사람이 깨달으면 그 전체가 된단 말이에요. 이게 지구가 되고 유니버설이 되고 뭐 이런단 말이에요. 음? 아까 그 깨어있는, 깨어있는 마음. 어떤 책을 보니까 <coughs> 그 깨닫는 사람 하나에 그 중생 구제할 수 있는 그 힘이 어? 뭐 몇천만, 몇천만 명이라든가 그러더라고요. 그 다음에 그거를 어떤 책에 보면은 그거를 하나의 그 숫자로 이렇게 나타내는 게 있어요. 음. 그것도 있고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말들이 다 거짓말은 아니에요. 다 일리도 있고, 음, <clears throat> 그만큼 가치가 있고, 붓다의 마음은 그만큼 가치가 있다. 그런 뜻이거든요. 음. 번뇌 없는 마음이 얼마나, 이게 지혜가 나면 이제 번뇌가 없는 마음이거든요. 법으로서 일을 하는 마음이기 때문에. 음. 그러니까 명상을 한다는 거는 지혜를 내는 게 이제 목적인데, 이제 명상도 테크닉적인 명상과 수행으로 하는 게 있어요. 영어로는 다 meditation에서 다 통합으로 해서 명상이라고 하지만, 그 수행은 정신적인 문제, 정신적인 차원을 바꾸는 일을 해요. 음. 그러니까 그 업행을, 업식을 법으로, 지혜로 바꾸는 일을 한단 말이에요. 그게 수행이에요. 근데 그 테크닉적인 명상, 그거는 이제 마음을 고요하고 가라앉히고. 그러나 이렇게 그 지혜 쪽하고는 좀 거리가 좀 있겠죠? 음.
근데 이제 지혜가 나버리면 뭐 그런 테크닉을 요구할 것이 없어요. <laughs> 그거는, 어, 그럴 필요가 없고요. 그냥 지혜로 다 알아서 하기 때문에 지혜는 또 지가 제 할 일을 다 해요. 음.
있는 사띠를 가져야지 일상생활에 도움을 줄 수 있다 이렇게 말씀했는데, 저도 어떻게 하면 있는 사띠를 개발을 해서 해야 되는가 이런 의문이.
음. 오케이, 오케이. 음, 음, 음. 그 일단은 본인의 노력과 인내가 먼저 요구가 됩니다. 어. 그 다음에 법석을 많이 많이 찾아다니고요. 법문을 많이 듣고 인터뷰를 많이 하고. 어. 근데 그, 그런 것들은 본인들이 다 잘 아는데 또 이렇게 물어봐요. <laughs> 어. 그런, 그 물어보면 또 답을 해줘야 돼요, 이렇게. 음. 헛말도 하고, 헛말도 하고. 음. 그러니까 일단은 그 들어온 대로 알아지는 대로 그냥 자꾸 알아차리고, 알아차리고, 알아차리고. 음. 뭔가 자신의 하는 행위를 자꾸 알아차리면 돼요. 음. 그냥 뭔가 계산 넣지 말고. 절대 계산 넣으면 안 돼요. 응? 수행에서는 알아차림 수행, 사띠 수행에 계산 넣으면 안 돼, 계산. 예. 자신의 머리에 또 다른 머리를 얹히지 말아라, 이런 말이 있거든요. 계산 넣으면 안 됩니다. 이거는 계산으로 따라서 영업하는 일이 아니거든. 이게 순수의식을 유지하기 위해서 그런 거거든요. 순수의식이라는 게 번뇌 없는 마음, 깨어있는 마음. 깨어있으면 자기가 자기, 자기 일을 다 해요. 음. 번뇌가 없도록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제 아까 그래서 그렇게 그 알고 알고 해서 들어온 대로 자꾸 자꾸 하면 걸을 때 걸으면서도 앉으면 앉으면서도 음 하면은 이어져 가지고 이제 아는 마음을 알게 되면 이제 있는 사띠가 이제 그런 되는 그런 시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많이 이렇게 알아차림이 이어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은 아 이제 번뇌가 일어나는 것들을 또는 마음이 일어나는 것도 빨리빨리 알아차리고요. 아까 같이 대화하는 데서도 내가 지금 끼어들어갈지 안 해야 할 건지 이런 것도 알게 되기 때문에 상대방의 말을 좀 더 경청하는 일이 좀 많아지죠. 아. 그러면 경청한다는 것은 지금 자기 자신의 마음을 지금 사띠를 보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게 쉽지는 않아요. 이게 사띠 두는 거는 어렵지가 않은데 이어지는 것이 어려운 거예요, 사실은. 이어지는 거. 그래서 맨 처음에 가사님이 얘기한 대로 그게 자신의 노력과 인내가 좀 요구된다고 그랬던 거예요.
왜냐면 그 사사나 스님이 그 수행의 그 과정을 보면 저 정말로 열심히 유리함 많았어요. 많이 했어요. 왜냐면 이 세간에서는요, 그 사띠를 잡아먹는 구신들이 너무 많아요. 어, 특히 가족이 그 귀신이거든요. <laughs> 내가 해암 스님 말씀을 하네. <laughs> 가족이 귀신이에요. 사띠 잡아먹는 귀신. 정말 가족은 어떻게 해볼 수가 없어요. 특히 아들, 딸, 자녀는 더 심해요. 응? 자신의 배우자는 뭐라고 혼이라도 하지, 혼, 혼이라도 내주지. 아니면 보기 싫으면 나가버리든가, 어, 다른 수행처 간다든가. 근데 아들, 딸은 참, 음, 내가 수행할 때도 스님이 뒷가막 하는데도 아들, 딸이 머리에 또, 떠들어 나타나가지고 내 가지에, 가지, 가지, 바지 자랑을 막 자꾸 늘어지는 것 같아. 근데 그 아들, 딸 어머니는 생각이 안 나. <laughs> 혹시 남은 남인가 봐. 응. 근데 아, 아들, 딸은 생각이 나는 거야. 음? 너희들을 어떻게 먹여 살리지? 내가 스님 되면? 뭐 이런 거. 음. 그런데요, 좀 이제 가사 입고 좀 지나다 보니까 내가 왜 진작 안 했지? <laughs> 내가 왜 결혼했지? 응? 그냥 스님이나 일찌감치 하고 그냥 살아갔으면 더 좋았을 텐데. 아, 막 이렇게 그런 생각도 일어나는데, 그거는 이제 아, 하는 소리고요. 어쨌든 지금 현재를 직시해야 하잖아요. 음, 그게 또 현재에 충실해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내가 수행하면서 나는 이제 정말 많이 내려놨어요. 음, 뭐 은행 관계되는 거, 막 모든 게 일절 다. 지금도 안 하지만, 음, 안 하지만은 뭐 일절. 그리고 처음 수행 때는 뭐 알아주는 사람도 없죠. 뭐 스님은 스님이지만 뭐, 어? 우리 한국 절처럼 뭐 그런 것도 아니죠. 그러니까 은근히 먹고 사는 게 사실 이렇게 걱정은 좀 일어나더라고. 음. 그런데 이상하게 천신이 와서 꼭 도와주는 것처럼 그 마을에서도 뭔 일이 생겨요. 그 보상금이 나온다든가 뭔가. 아, 내가 살고 있는 지역에. 그래갖고 그거를 떼어주는 거야. 음, 그러면서 이제 생각이 내가 먹고 죽는 한이 있더라도 법 수행은 해야 되겠다.
그것을 하나 가지고 있었어요. 법은 봐야지. 그게 뭔가 뭐 그렇다고 해서 누구를 뭐 가리킨다, 뭐 내가 뭐, 뭐 티처다 이런 것은 아니고 내가 그거를 해야만이 죽을 수 있겠다. 음. 담마는 보고 죽어야 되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이에요. 그건 있었어요. 아마 그 힘이 계속해서 이렇게 스님으로서 이 지탱을 할 수 있도록 계속 미얀마를 가게끔 했던 것 같아요. 그 힘이. 그러면서 또 이제 미얀마에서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어쩔 수 없이 내가 이제 스님이라고 해가지고 꼭 절에만 있어야 되는 것은 아니지만 그런 강박관념이 많았어요. 그다음에 어디 뭐 오라는 데도 없고 갈 데도 없고 하면 이제 속가에 좀 있어야 되잖아요. 두세 좀 속가 안 있으려고 꼭 워킹 나가요. 요즘은 속가에도 뭐 다들 일들이 있어서 있는 사람이 없잖아. 애들은 뭐 학교 가고 뭐, 뭐 다 각자 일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데 꼭 그 주변을 돌아서 절에 가서 산신각에서 좌선하고 나오고 워킹하고 산 동네 워킹하고, 아 정말 정말 용맹정진은 했던 것 같습니다. 이게 지금은 그 유리화만 열심히 했다 그런 생각은 들어요. 음. 그래서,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이 그 사띠가 이어지지 않는 것도 내가 잘 압니다. 왜냐면 세간에서는 그 사띠 잡아먹는 귀신들이 한두 가지가 아니거든요. 아. 그렇다고 해서 그 다 남 탓, 외부 탓만 할 수는 없어요, 또. 그러다 보니까 본인의 마음도 게을러지고, 그리고 또 방일해지고 막 이런 것도 있단 말이에요. 일단은 그러다 보면은 친구니 뭐니 이런 것도 다 차단을 좀 해야 돼요. 음. 아우, 또 그 귀신들도 만만찮아요. 그 동창 귀신들. 음? 만만치 않습니다. 아우, 그, 그 저기, 저 저승사자들 엄청 많아요. 그런 것들을 떼내려고 미얀마를 가는 일이 많습니다. 그리고 거기 있다가 오고. 음. 그게 이제 그 절에서 사는 사람들이 그런 일들을 좀 떼내는 일을 하는 거거든요. 근데 그 절도 정말로 수행만 할 수 있는 절이면 너무 좋은데 그런 게 잘 안 보여. 나는 그게 너무 절실했거든요. 스테이가 문제가 아니라 수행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 도량.
그게 너무 절실해. 그게 안 맞는 거야, 이게. 이제 한국절에 있으면 그게 좀 안 맞아. 왜냐면 거기는 또 다른 일을 많이 해요. 그 대승적 차원 일을 많이 해. <laughs> 그래서 그러는데, 나 같은 경우는 뭐 수행할 수 있는 그런 그 분위기, 그 다음에 법당. 에, 근데 우리 한국의 그 절의 그 전각들이 전부 그, 그 테라와다 그 법당처럼 그렇게 돼 있는 게 아니야, 구조가. 음. 그래서 참 경행도 마음대로 못 할 수 있는 구조잖아요. 그리고 막 그런 데서 서성거리면 혼나고. <laughs> 그러니까 미얀마를 안 갈 수가 없어. 그 다음에 미얀마 가면 티처 있죠? 어, 인터뷰를 얼마든지 할 수 있고, 사야도 법문을 들을 수가 있거든, 또 막. 어? 그 다음에 그 도반들 보고 듣는 게 다 그, 그런 일이야. 음. 참. 근데 처음에 그것도 분상은 많이 일어났는데, 나중에 점점 그게, 그게 너무 막 좋고, 나중에는 이제 미얀마를 못 가게 되면 그게 그리워가지고, 공항에 도착하면 미얀마 냄새가 얼마나 좋은 줄 아세요? 그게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양곤시내 들어오면, 차 타고 들어오면, 택시 타고나 이렇게 들어오면, 그 열대 그, 그 나무 그 꽃 향기, 그 열대 향기가 쫙 들어오는데, 그게 한국의 자귀나무가 그, 그 향기가 거기서 나. 자귀나무 향이. 아, 그때 <gasps> 이러죠, 막. 사띠가 저절로 돼. <laughs> 어, 하, 그리웠다. 그러면서 이제 가죠. 들어가죠. 센터에.